남성용은 사실 등산복 풀세트 사려면 더 비싸잖아요.
아, 가격대가 아무리 못해도 뭐 삼 자, 사 자 올라가게 마련인데요.
더 비싸죠?
자, 매장과 똑같은 동일한 제품 완전 다른 금액에 공개합니다. 자, 입은 거 공개해드릴게요. 딱 입었을 때 어우, 진짜 따뜻하겠다, 뭔가 든든하겠다 그런 생각이 분명 드실 것 같고, 입었을 때 느낌이 무조건 등산 갈 때뿐만이 아니고요. 요즘에 캠핑 갈 때, 놀러 갈 때, 요즘에 왜 뭉치면 뜬다 막 그런 프로 많이 나오다 보니까 여행도 많이 가지 생각하실 겁니다.
네.
자, 라인감도 굉장히 좋고요. 다 지퍼 디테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앞쪽에 약간 입체적인 포켓이 또 한번 들어가기 때문에 약간 사파리 재킷 같은 그런 느낌도 드실 것 같고요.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지퍼 또 한번 들어가고요. 자, 후드를 딱 쓰셨을 때 이게 사 대 기능성이 들어가잖아요. 바람도 막아주고 물도 막아주고 다 막아줄 수가 있으면서 제대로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고, 전 또 하나 좋았던 게, 자, 겨울철에 등산 가면 따뜻하게 입어보셔야 되는데 안쪽에 재킷을요, 뒤쪽과 소매 부분에 또 한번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 벌처럼 또는 이 재킷 따로, 안쪽에 플리스 재킷 따로 마치 세 가지 느낌을 입어보실 수가 있고요. 자, 우선은 포근하게 따뜻하게 마치 양털 담요처럼 수면 재킷처럼 입어보시고요.
네.
심지어 안쪽에 티셔츠조차도 그레이 컬러 예전처럼 무조건 등산 그런 티셔츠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집업이 아니에요. 약간 골프 티셔츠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 이것 또한 안쪽에 기모 안감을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철에 뭐니 뭐니 해도 따뜻한 게 제일 중요한데 티셔츠와 바지까지 기모 안감이 다 들어가고요. 벨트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지요? 진짜 편해요. 답답하지 않게 언제나 자유로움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입어보시면 아, 여행 가야겠다, 등산 가야겠다, 캠핑 가야겠다 그런 생각 분명히 드실 거고요.
음.
자, 매장과 똑같은 동일한 제품을 사 종 전체를 십일만 육천백 원에 가능한 초특가 단독 조건에 가능합니다.